이번 시간에는 시장의 조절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조절 기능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죠. 시장의 조절 기능은 가격을 통해서 이루어지죠. 조절 기능을 나쁘게만 봐서는 안 돼요. 긍정적인 면도 기본적으로 긍정적이죠. 그리고 실제로 큰 혜택을 주는 조절도 있고 그렇지 않은 조절도 있긴 있죠. 이제 괴롭게 하는 조절도 있는 거예요. 좀 자세히 살펴봐야 되겠죠. 어떤 식으로 조절하는지, 조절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특정 상품의 공급이 부족하면 어떻게 돼요? 특정 상품의 공급이 부족하면, 즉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수요량이 공급량보다 많다는 말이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수요량이 공급량이 초과했으니까 뭐 구매력이 있는 수요량이죠. 항상 생각할 때 그래야 돼요. 수요라는 거는 이제 구매할 수 있는 수요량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가난한 나라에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다 해서 수요량이 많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구매력이 없는 수요자는 수요자로 포함 안 되는 거예요, 원래. 그래요. 그래요. 가난하게 굶어 죽는 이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식량의 수요량은 식량 공급량보다 항상 많게 되잖아요. 그런 것까지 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구매력이 꽉 한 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공급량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공급이 넘칠 때에도 왜 그 가난한 이들에게 주지를 못하나요? 쉽게 자산을 못하나요? 공급자들이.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공급자들도 팔아가지고 투입한 비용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공급량이 참 많아서 창고에 막 식량들이 쌓였다 가정하더라도 쉽게 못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공급자도 팔아야지 비용을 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동질의 상품을 생산하는데 다 생산성이 다르겠죠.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는 평균을 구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다 생산성이 다르죠. 동질의 상품을 생산하는데 2,000개를 생산하는데 세 업체가 있는데 품질도 같다 가정을 할게요. 생산하는 상품의 품질은 같고 2,000개를 생산한다 가정할게요. 이 경우에 수요량이 공급량보다 많아요. 그래서 자본이 3개가 있는데 A는 700만원, 작업수단 투입비용으로 700만원이 필요하고 인건비 500만원이 필요하다 가정할게요. B는 800만원, 그리고 작업수단에 800만원을 투입하고 인건비로 700만원을 투입한다 가정할게요. C는 작업수단에 1000만원을 투입하고 인건비에 800만원을 투입한다 가정할게요. 다 동일한 동질의 상품을 생산하고, 그럼 어디가 생산성이 제일 크나요? A죠. A. 그 다음에 B고 그 다음에 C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수요량이 공급량보다 많아요. 그럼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느냐, 이제 이런 부분이 생기는 거예요. 우선 가정은 이제 이유는 자본가의 소득과 자본으로 갈라지죠. 가정이 아니라 이유는 원래 이렇게 갈라지죠. 자본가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자본가의 소득도 엄밀하게 얘기하면 인건비에 포함되는 거죠. 자본이 유지되기 위한 인건비에 포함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소비하고 남는 돈, 그게 이제 자본이죠. 자본이 되는 거죠. 그럼 자본가의 소득 100만 원이라고 가정할게요. 자본가가 이제 그 생활비로 쓰는 돈이 100만 원이 가정할게요. 그래요. 이것도 비용이죠. 자본이 유지되기 위한 비용이죠. 자본가의 소득 역시. 그러면 얼마에 팔면 A는 손해가 안 나냐? 자기를 유지하면서 1200에 1300, 1300에 1300만 원에 팔면 손해는 안 나는 거죠. 6500원에 팔면 손해 안 나요. B도 똑같이 계산하면 A는 어떻게 계산하죠? 1300, 1200에 100 더해서 1300 나누기 2000 하면 나오죠. 6500원. B도 그렇게 구할 수 있어요. C도 그렇게 구할 수 있고. 그럼 A는 6,500원 이상에 팔면 손해가 안 나고 이익이 나고 자본도 유지되고 그렇게 되는 거고, B는 8,000원, C는 9,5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구나 비싸게 팔면 좋죠. 생산한 상품을 다 비싸게 팔기를 원해요. A는 6,500원에 팔 수도 있고 6,600원에 팔 수도 있고 6,700원에 팔 수도 있죠. 최대한 비싸게 팔기를 원하겠죠.
그래요. B도 마찬가지죠. 8,000원 이상에 팔면 손해가 안 나지만 8,100원에 팔 수도 있고 8,200원에 팔 수도 있고 8,500원에 팔 수도 있고 9,000원에도 팔 수 있겠지만 하여튼 최대한 비싸게 팔면 좋겠죠. 그러니까 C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수요량이 공급량보다 많을 때는 누가 가격을 결정하겠나요? A는 그냥 가격이 계속 올라가면 그냥 개입할 이유가 없는 거죠. B도 개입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럼 누가 결정하나요? 어떻게 결정되나요? C와 수요자 사이에서 결정이 되겠죠. C도 최대한 많이 팔고 싶겠죠. 하지만 다 팔려야 되겠죠. 그 수요자와 아무리 수요량이 공급량을 초과하더라도 수요자도 지불할 수 있는 금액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너무 비싸면 또 딴 거 살 수도 있잖아요. 소비 안 해버릴 수도 있고. 그렇죠. 쌀값이 너무 올라가면 밀가루 먹을 수도 있잖아요. 또 마찬가지로 밀가루가 너무 올라가면 쌀 먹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C와 수요자 사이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C가 결정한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C는 다 팔릴 만한 가격까지 가격을 올리겠죠. 그 가격이 예를 들어서 10,000원이라고 가정할게요. 10,000원이라고. 10,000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어떻게 되나요? 다 2,000개씩 생산하니까 판매 금액은 어떻게 되나요? 예, 다 2,000개니까 2천만 원이 되겠죠. 판매 금액은 다 2천만 원이 되겠죠. 그래요. 판매 금액은 다 2천만 원이 돼요. 2천만 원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A는 이윤이 800만 원이 되고 B는 이윤이 500만 원이 되죠. 합치면 1,500이니까. C는 이윤이 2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C가 얼마에 팔아먹냐에 따라서 A, B의 이윤은 자동 결정되는 거예요. 왜? A, 누구나 다 비싸게 팔기를 원하니까. 결국은 생산성이 가장 낮은 C와 수요자 사이에서 결정되는 가격이겠죠. 다 팔리는 가격. 그럼 A는 이윤율이 66.67%가 되고 B는 33.33%가 되고 C는 11.11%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질의 상품이 있겠죠. 이질의 상품. 질이 달라요. 그럼 이제 이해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비용은 다 똑같다 가정을 할게요.
품질이 다른 거는 뭐 기능적인 측면에서 다를 수도 있고 또 상품, 그러니까 브랜드가 달라서 그럴 수도 있는 거죠. 품질은 똑같은데 상표가 없는 거하고 나이키 찍히면 또 비싸게 팔릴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똑같은 품질이라 하더라도. 그래요. 그럼 뭐 품질은 여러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 이제 그렇게 살펴보지는 않고 일단 이렇게 가정할게요. B가 생산하는 B는 C가 생산하는 C보다 10% 비싸고 A가 생산하는 A는 B가 생산하는 B보다 10% 비싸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이제 품질이 다른 상황에서 그러니까 A가 생산하는 A는 B가 생산하는 B보다 품질이 나서 더 비싼 가격을 받을 수 있다고 가정하는 거죠. B가 생산하는 B도 C가 생산하는 C보다 10% 더 많이 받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수요량이 공급량을 초과한 상태에서는 누가 결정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생산성이 가장 낮은 쪽에서 결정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10,000원에 팔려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10,000원에 팔리면 C는 판매 금액 2천만 원이 되죠. 그러면 B는 자연히 2,200만 원이 되죠. C는 자연히 2,420만 원이 돼요. 판매 금액이. 그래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유는 어떻게 되나요? 200만 원, C는 200만 원, B는 400만 원, A는 620만 원이 되죠. 그래요. 마찬가지로 C가 얼마에 다 파느냐 여기에 달려 있는 거죠. A, B 이윤 크기는. 왜? 다 비싸게 팔기를 원하니까. 올라가는데 A, B가 가격을 낮출 이유는 없는 거죠. 결정할 이유가 없는 거죠. C가 결정하기 냅두겠죠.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수요량이 이렇게 많으면 A, B는 이제 이익이 커지는 거죠. B, C가 잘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하여튼 커져요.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겠죠. 투자하기 제일 유리한 사람은 A죠. A. 뭐 B도 투자할 수 있겠죠. C도 물론 투자할 수 있어요. 근데 그 투자 원리는 뭐죠?
각각 개별 기대 이윤율이 있다 했죠. 다 A도 개별 기대 이윤율이 있고 다 있죠. 그리고 실제 이제 이렇게 발생하는 이윤율도 있죠. 개별 이윤율이 있는 거죠. 개별 기대 이윤율보다 이윤율이 높으면 투자가 이루어지겠죠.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개별 기대 이윤율이 다 똑같다 가정하면 한 15%라 가정하면 A는 무조건 투자하겠죠. 아니, 예를 들어서 22%라 가정하면 A는 투자하겠죠. B는 투자 안 하겠죠. 근데 개별 기대 이윤율이 다 한 15%라 하면 C는 투자 안 하겠지만 A, B는 투자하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는 시장 조절 기능이 좋은 거죠. 투자가 되면 개별 기대 이윤율이 아마 뭐 한 15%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투자가 되면서 좋은 일이 벌어지는 거죠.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직업수도 생기고 또 근로자 소득도 증가하고 자본가 소득도 늘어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조절 기능을 살펴봐야 되겠죠. 특정 상품 공급이 초과될 수가 있겠죠. 초과가 될 수 있어요. 이때도 조절 기능이 들어오겠죠. 공급량이 수요량보다 큰 경우죠. 큰 경우예요. 그럼 동질의 상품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까랑 똑같아요. 생산성이 A가 제일 좋고 B가 그 다음이고 C가 제일 안 좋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아까 뭐 이거는 이제 의미가 없는 거죠. 이윤율은 현재 의미가 없고 이제 이런 상태인데, A는 6,500원 이상에 팔면 손해 안 나죠. B는 8,000원 이상 팔면 손해 안 나고 C는 9,500원 이상에 팔면 손해가 안 나요. 근데 공급량이 수요량을 초과했어요. 안 팔리는 거예요. 판매하려 했는데 이제 안 팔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손해 안 날라면 또 자본가도 먹고 살 정도로 손해가 안 날라면 얼마에 팔아야 될까요? A는 6,500원에 팔 수 있고 B는 8,000원에 팔면 되고 C는 9,500원에 이상에만 팔면 되죠. 가격을 낮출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C는 9,500원까지, B는 8,000원까지, A는 6,500원까지 낮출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안 팔리면 심각해지는 거죠. 비용은 계속 나가야 되죠. 인건비도 계속 나가야 되고, 대출 썼으면 이자도 계속 내야 되죠. 계속 내야 되는 거죠. 근데 안 팔리면 어떻게 돼요? 문제가 생기는 거죠. 빨리 팔아야 되는 거죠. 안 팔리고 인건비를 지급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본가 호주머니에서 돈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그 이전에 이제 이윤을 많이 내서 쌓아둔 자본이 있으면 그걸로 지급하면 되겠죠. 예비비가 있으면 그걸로 지급하면 되고, 예비비가 없으면 자본가 호주머니에서 다시 돈이 투입돼야 돼요. 큰일 난 거죠. 안 팔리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빨리 팔려고 하겠죠. 누가 제일 적극적으로 팔 수가 있나요? A겠죠. A. 얼마든지 가격 낮출 수 있죠. 6,500원 이하까지, 6,500원까지 가격을 낮출 수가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B는 8,000원까지, C는 9,500원까지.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뭐 B, C가 시작할 수도 있겠죠. 9,500원까지 내릴 수 있으니까. 근데 가장 빨리 내리는 걸 시도할 가능성이 큰 사람은 A겠죠. 그리고 결국 A가 가격을 결정하겠죠. 그래요. 물론 이제 가격은 단계별로 떨어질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그냥 A가 한 방에 6,500원으로 떨어뜨렸다 가정을 할게요. 실제로 공급량이 초과됐을 때는 가격이 급락을 하죠. 급락을 해요. 또 그건 또 이제 생산성이 가장 좋은 사람이 적극적으로 판다는 얘기겠죠. 그래요. 계속 비용을 정기적으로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팔아서 빨리 내려고 하지, 자기 돈 호주머니에서 돈 꺼내서 내려고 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래요. 그럼 6,500원까지 확 A가 가격을 한 방에 내렸다 가정할게요. 물론 그런 경우는 잘 없겠죠. 한 몇 단계 걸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판매 금액은 다 1,300만 원이 되죠. A는 총 비용 1,200만 원, B는 총 비용 1,500만 원, C는 총 비용 1,800만 원. A는 이윤이 100만 원 되고 B는 손해가 나죠. 200만 원 손해가 나요. C는 500만 원 손해가 나요. 그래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윤은 뺀 거죠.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어떻게 되나요? 손해가 계속 발생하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는 생산을 안 하려고 하겠죠. 특히 C는 생산하면 500만 원씩 손해가 나는 거예요. 그래요. 이게 뭐 1년일 수도 있고 6개월일 수도 있겠죠. 이 단위가, 기간이. 뭐 1년이라 가정해도 500만 원씩 손해나면 어떻게 되나요? 한 2년 하고 2년 한 5, 6개월 지나면 깡통 돼. 자본이 이제 얼마가 있냐가 중요하겠죠. 자본이 얼마가 있냐가 중요한데, 자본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있다. 근데 500만 원씩 손해나면 이제 제로가 돼버리는 거죠. 자본이. 재산이 한 1,000만 원 있다 이렇게 가정하면, 자본이 한 1,000만 원 있다 가정하면, B는 1,000만 원 있다 치면 좀 훨씬 좀 더 버틸 수 있는 거죠. A는 그렇죠. 그래요. A가 공급량의 수요량을 총합하면 생산성이 가장 높은 이가 가격을 결정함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이 이론이 강하면 6,500원에서 가격이 결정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최후의 가격이 6,500원이냐? 꼭 그렇진 않아요. 왜 그렇지 않냐면 C가 사업을 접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사업을 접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접을 때 뭘 하나요? 최대한 돈을 건져야 되겠죠. 그러면 생산한 상품을 어떻게든 팔아야 되겠죠. 그래야 조금이라도 더 건지겠죠. 그러한 판매를 뭐라 하나요? 떨이 판매를 하는 거예요. 떨이 판매가 있기 때문에 6,500원에 결정 안 돼서 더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떨이 판매. 5,000원이라도 팔자 이렇게 돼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니까 떨이 판매라는 게 있는 거예요. 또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떨이 판매가 아니더라도 기간이 지나면 팔 수 없는 상품들도 있죠. 음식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팔 수 없는 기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면 떨이라도 판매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요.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하여튼 A는 좀 유리하죠. 그 기간을 떠나서 언제든지 더 빨리 팔아버릴 수 있으니까 손해 안 나고 A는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생산성을 증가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항상 좋은 시절만 있는 게 아니죠. 균형을 맞추거나 뭐 공급이 부족한 경우만 있는 건 아니에요. 공급이 초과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생산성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꼭 물건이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죠. 상품을 판매할 때는 생산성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6,000개 생산하는데 실제 수요량이 그 4,000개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일시적으로 급락할 수도 있지만 C가 이제 사업을 접었어요. 도저히 사업 못 해먹겠다라고 이제 접어버렸어요. 그럼 접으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수요량이 4,000개니까 4,000개만 생산하게 되니까 가격이 회복되겠죠. 일단 8,000원까지 상승하겠죠. 8,000원이 뭐예요? 8,000원 이상에 팔면 손해 안 나니까 8,000원까지는 기본적으로 상승하는 거예요. 또 더 상승할 수도 있겠죠. 그래요. 그럼 4,000개에서 수요량이 더 증가하면 어떻게 될까요? 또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제 C 자본이 가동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죠. 그 C 자본은 어떻게 되나요? 사업을 접는다 해서 아, 이거 못 해먹겠다 이러면서 이제 성질나면서 접는다 하더라도 폭발시키지 않죠. 북한처럼 성질한다고 폭발시키지 않아요, 자본가는. 왜? 조금이라도 더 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팔 수 있으면 팔겠죠. 저렴하게 팔겠죠. 그 싸게 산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작업수단 투입 비용이 감소하겠죠. 뭐 1,000만 원 투입되던 게 한 900만 원, 800만 원 정도로 맞춰질 수 있는 거죠. 왜? 작업수단도 싸게 사게 되는 거죠. 사업 접을 때는 싸게 팔아버리는 거죠. 조금이라도 건지기 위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C자본도 가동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C자본을 산 사람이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3자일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가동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요. 이러면서 이제 조절, <clears throat> 이런 과정 속에서 조절 기능이 이루어져요. 어떻게 됐죠? 공급량이 수요량을 초과할 때는 생산성이 가장 높으니까 가격을 결정하고, 수요량이 공급량을 초과할 때는 생산성이 가장 낮은 이와 수요자의 관계 속에서 가격이 결정되죠. 그 생산성이 가장 낮은 이가 가격을 결정하는 거죠. 그래요. 이러면서 조절 기능이, 시장의 조절 기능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필요 없는 이제 물건, 필요 없다는 거는 그냥 뭐예요? 불필요하게 생산된 양들이 조절되고, 또 공급이 또 부족하면, 공급이 부족한 경우 공급량 수요량을 초과하면, 수요량이 공급량을 초과하면 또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렇게 조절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격을 통해서. 그래요.
그래요. 결국 뭐예요? 자본이 유지되고 잘 살기 위해서는 생산성이 좋아야 되는 거예요. 또 생산성 계속 증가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또 더 투자할 수도 있고, 수요량이 공급량을 초과할 때, 또 공급량이 수요량을 초과할 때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요. <clears throat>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